사순절 묵상 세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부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떤 모습입니까? 오늘 묵상하면서 나의 심령이 또 나의 모습이 하나님의 그 존전에 나갈 때에 어떤 모습인가 돌아보았으면 합니다. 잠시 성령님의 조명하심을 구하면서 함께 묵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요엘 2장 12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두 번 읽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땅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들으시면서 가슴에 남아있는 그런 말씀, 그리고 유독 많이 들리는 말씀은 무엇이었습니까? 또 전체적인 내용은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남았었던 말씀을 붙들고 이 시간 함께 묵상합시다. 묵상하면서 떠오르는 이미지를 그려보는 것은 어떨까요?
기도문을 작성해 봅시다. 묵상한 내용들을요, 주님께 이야기하듯이 기도문을 함께 작성합시다. 우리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돌아갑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 찢어진 마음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찢어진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을 담는 그런 마음이 아닐까요? 찢겨진 그곳에 예수님의 은총과 은혜가 담겨질 것입니다. 이제 성찰하는 시간입니다. 아침에 묵상하시는 분들은요, 어제 있었던 일들을 성찰하시고요. 또 저녁에 묵상하시는 분들은 오늘 하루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과 어떤 걸음을 걸으셨는지 성찰해 보면서 일기를 써보시기 바랍니다.